대한민국 광고방송 사상 최초 캐리어, 캐리어백, 의자, 아이스박스 이 모두가 다 되는 바퀴가 세 개, 세 바퀴 캐리어. 돌아 돌아로 장을 본 후 풀어볼까요? 와우! 이 많은 짐이 다 들어있었다니 정말 놀라우시죠? 여름철 아이스박스, 보냉박스 기능까지 더! 조임끈과 이중 덮개로 냉기 보존! 캐리어, 캐리어백, 의자, 아이스박스 이 모두가 다 되는 놀라움! 첫째, 기적의 세 바퀴! 계단도 거침없이! 울퉁불퉁한 길, 흙길, 아스팔트, 자갈길, 언덕길 문제없이 쾌속 주행! 계단을 만나도 아무 걱정 없이! 사용 후엔 작게 접어 차 트렁크 속에 쏙! 둘째, 의자도 되고 아이스박스도 되는 전천후 캐리어! 인증기관에서 무려 백 킬로그램 하중 테스트 완료! 안정감 있게 의자로 앉을 수 있고 아무리 무거운 짐을 실어도 끄떡없이! 셋째, 엄청난 용량, 놀라운 실용성! 무려 오십 리터의 거대 용량! 커피캔을 넣어볼까요? 백사십 개가 다 들어가는 놀라운 크기! 뿐인가요? 짐이 더 많을 땐 캐리어백 따로, 고정 로프로 장착하여 캐리어 따로, 두 배로 많은 용량을 실어 나르는 세바퀴 캐리어! 마트 갔을 때 카트에 차 꽂아두었다가 짐 실을 수 있는 편리함! 곳곳에 수납 주머니가 많아 실용성 good! 캐리어 본체, 아이스박스로도 쓰는 캐리어백, 고정 로프까지 이 모두가 한 달 만 구천구백삼십삼 원. 메고도 가고 끌고도 가고 아이스박스 기능까지 모두 갖췄는지 꼭 확인하세요.